야, 잠깐만 그거 가져와봐.
어떤 거?
이런 거 다 편집되지, 아빠?
다 되지.
아, 뭐 알아서 하겠지.
다 되지.
<laughs> 가져와봐.
<laughs> 귀여워. 자, 오늘은 토요일 오후 2시 반인데요.
토요일 오후 사랑하는 아드님과 같이 영상 찍으러 갔다 왔어요.
딱딱이 형의 아들, 막내.
자기소개 하세요, 태양씨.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11살 김태양이라고 합니다.
야, 왜 이렇게 말을 이렇게 스타카토로 딱딱 끊어서 얘기해? 왜 그러는 거야?
그냥.
그리고 일어나서 인사해야지. 일어나서 다시 해봐. 자연스럽게 조금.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딱딱이 아저씨예요.
<laughs> 내가 아저씨야?
아니,
딱딱이 아빠.
딱딱이 아빠의 아들인 김태양입니다.
너는 김 딱딱딱으로 하면 어때?
어우.
에? 김딱딱딱?
<laughs>
<laughs>
우리 무슨 얘기 할 거야?
응?
무슨 얘기 할 거야? 무슨 얘기 할 거야?
태양이가 여기 유튜브 출연해서 하고 싶은 말 있다고.
하고 싶은 말은 있다고 안 했어. 내가 데리고 나온 거야.
아, 있다고 안 했나? 아, 그래.
야, 잠깐만 그거 가져와봐.
이런 거 다 편집되지, 아빠?
어떤 거? 다 되지.
아, 뭐 알아서 하겠지.
다 되지.
<laughs> 가져와봐.
<laughs> 귀여워.
딱딱! 가져와봐. 오늘 아침에 나한테 이걸 보여주는 거야.
네.
아니, 내가 뭘.
어? 이건데.
<laughs> 네.
레고를 사주면 좋은 이유. 1. 네가 읽어봐.
1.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서. 2. 집중력이 향상한다. 3. 게임, 유튜브 시간을 줄여 건강을 지킬 수 있다. 4. 아빠가 선물을 주면 나도 나중에 선물을 줄 수 있다. 5. 레고를 전시하면 더 창의적으로 보인다. 6. 집에서 게임하는 것보다 낫다. 7. 화목한 가족을 만들 수 있다.
야, 내가 레고 사주면 니 왜 화목한 가정이 돼?
에? 응?
왜 화목한 가정이 왜 되는 건데?
에?
왜 화목한 가정이 되냐고.
여기 써있잖아.
네가 썼잖아.
응.
왜 화목한 가정이 되냐고.
응?
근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빠는 그 레고 살려면 그 모기 삼촌하고 돈 벌어야 되는데, 일요일, 토요일도 나와서 지금 일하고 있잖아.
모기 삼촌이랑 조립 엄청 해야 되는데.
응, 알겠어.
근데 왜 화목하냐고.
응.
어? 알았어, 너 그 다음에.
8.
아.
39,900원에서 900원에서 49,900원 정도 재미 집중력 행복 피규어 6개를 얻을 수 있다.
야, 5만 원이면 치킨이 2마리 반인데? 3마리인데?
해마잉?
큰 돈 아니야?
그럼, 그래.
야, 아빠가 조립한다면, 어?
나도 할 수 있는데.
너 조립할 수 있어? 컴퓨터.
레고 말고.
레고 말고. 아빠가 컴퓨터 한 대 조립해야지 받는 돈이야, 그게.
컴퓨터 한 대 조립해야지. 컴퓨터 한 대 조립하는 게 쉬워?
어렵지.
어려워?
그 다음에
9. 이것을 힘을 얻어 아들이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다. 10. 아들이 아빠를 더욱 사랑할 수 있다.
이것을 힘을 얻어가지고 네가 더 열심히 공부한다고? 아빠는 힘들고.
<laughs> 태양이 이번에 시험 잘 봤나요?
에? 에, 이번 수학 시험이요?
응.
100점 맞았죠.
이야, 태양이가 수학 100점 맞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랑하고 다녀, 창피하게.
그냥 난 물어봐서 말한 건데.
그럼 그냥 얘기 안 해도 됐잖아. 그냥 잘 봤어요 하면 되잖아.
응.
<laughs>
<laughs> 귀여워.
그래. 어떻게 무삼촌 이게 우리가 회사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결제됩니까?
레고 뭐냐 그
레고 뭐라고? 레고 어떤 건데?
레고 어떤 건데?
응? 이미지 보여줘?
응.
아니, 말을 해, 그냥.
나 말을 해.
응?
말을 하라고.
뭘?
그 제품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레고 마인, 아, 그거 아직 출시 안 되고 6월 1일 출시래.
아, 6월 2일 70?
그러면은 저희 형님처럼 이제 부품 소개해주고 막 조립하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레고 부품 소개하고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할래? 레고 딱 오면 와가지고 네가 레고 딱 그 리뷰하는 거야.
그 이게 뭔지 맞아 리뷰.
어.
좀 재밌겠는데?
재밌겠어?
오, 그럼 그렇게 할까요, 형님?
그래, 레고 이게 뭐라고?
에? 레고,
됐고, 모기 삼촌한테 그러면 그거를 네가 링크를 보내줘.
응?
링크를 보내주라고.
응.
보낼 수 있어, 링크?
응.
그 이미지를 보내주던가.
응.
이미지 보내줘도 되고.
그래, 일단 그래, 오케이. 사주는 걸로.
진짜?
출연료 대신 주는 거야.
출연료? 응.
그리고 뭐 또 무슨 얘기 또 어떤 얘기 하고 싶은 거 없어?
아빠에 대해,
아빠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뭐?
아빠는 참 좋은 사람이에요.
너 준비, <laughs> 야, 누가 보면 내가 시킨 줄 알아. <laughs> 딱딱! 누가 보면, 다른 사람은 내가 시켰다 생각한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빠가 시킨 거야? 안 시켰어? 근데 왜 갑자기 그러는 거야?
응.
그래, 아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 왜?
왜냐면 맛있는 것도 주고, 그리고
어. 엄마가 주잖아, 맛있는 거는.
아빠가 치킨이나 그런 거 많이 주잖아.
그렇지, 아빠가 많이 사주지. 그리고.
장난감도 많이 사줬고, 그리고 예전에 엄마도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친절하잖아.
그렇지. 그리고. 근데 그거는 다른 아빠도 다 하는 거 아니야?
응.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로서? 자식들한테?
그래도 잘한 거잖아.
잘한 건 잘한 거지.
나쁜 아빠들은 그런 건 안 해주잖아.
나쁜 아빠들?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나쁜 아빠들 본 적 있어?
응?
있어?
아니?
나도 한 번도 못 봤는데. 그 모기 삼촌이 아빠가 되면 어떨 것 같아?
먹이서 엄청 친절할 것 같아.
아빠보다 더 친절할 것 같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어.
아니야, 비슷비슷할 것 같아.
비슷비슷할 것 같아?
대열이 형이 말하는데 외숙모도 사촌 형이 말하는데 외숙모도 내 앞에서 화도 안 내고 엄청 친절한 대열이 형 앞에서 화를 몇 번쯤 낸다고 했거든.
응. 응.
뭐 잘못하면.
응. 그 논점이 뭐야?
그러니까 모기 삼촌도 그럴 수 있잖아.
아, 지금은 이렇게 웃고 하지만 뒤에 가가지고 화낼 수도 있다.
그럴 수 있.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그럼, 먼저 말해.
그리고 네. 그리고 오늘 구독자분이 보내주셨잖아요, 한우를.
아, 그 얘기해야 돼.
그것도 얘기해야지. 태양이 보자마자 깜짝 놀랐잖아.
야, 한우, 빨리 인사해, 인사해. 일어나가지고. 한우 감사합니다.
한우 선물해주신 분 너무 잘 먹을게요.
한우 선물해주신 분 너무 잘 먹을게요.
또 할 얘기 또 없어?
이게 없는데 딱 김?
너, 그럼 아빠가 질문할 테니까 말해볼래?
어.
요즘 인텔 CPU가 14세대가 자꾸 열이 받아가지고 문제가 생겼거든?
무슨 14세대?
<laughs> 인텔 CPU. CPU가 뭔지 모르지? 너 다른, 됐어, 다른 거 하자.
시추? 시추?
너 그러면 대한민국 저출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저출산? 아, 저출산은 뭔지 알지.
뭐, 어떻게 생각해? 아니, 저출산이 뭐야, 그러면?
에?
저출산이 뭐야?
저출산? 아이를 많이 못 낳는 거지.
못 낳는 게 아니라 안 낳는 거지.
어.
안 낳는 거에 가깝지? 사람들이 안 낳는 거니까. 왜 안 낳는다고 생각해?
요즘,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요즘 사람들이 다 MBTI I가 돼버려서 사람들한테 말을 못 걸어 사귀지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나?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러면 대책은 뭐야, 대책?
대책?
음.
대책은 힘들어도 참고 육아를 해야지 뭐.
뭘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아, 근데 그거는 너무 강요하는 거 아니야? 자기 인생이 더 중요할 수 있잖아, 나라보다.
그렇네.
대책은 너의 대책 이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강제적으로 나라를 위해서 애 낳으세요. 이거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안 되지.
그렇네.
그런 나라는 나쁜 나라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라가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 됐어? 또 할 얘기 없어?
또 아빠가 물어봐.
아빠 물어봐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laughs>
윤 뭐?
현 대통령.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 지금 대통령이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대부분 사람이 몰라. <laughs> 모르는 게 아니라.
<laughs> 아, 너무 웃겨.
뭘 하는 사람인지 몰라? 대통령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몰라?
나 남자인지도 여자인지도 모르는데?
아, 진짜? 너 정치에 관심이 없구나? 왜?
재미없잖아.
야, 그래서 사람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정치인들이 우리가 보고 감시를 해야지 좋은 정치를 하지.
아직 11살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지.
응.
학교에서 사회 배워, 안 배워?
배우지. 근데 정치 같은 건 안 하는데?
아, 안 배워? 그래, 그런 거 안 배워? 뭐 배워, 그러면?
어떡해.
사회 시간에.
사회 시간에 요즘 문화유산 같은 거 배우는데?
어. 음,
아, 그 유형문화유산, 무형문화유산.
차이가 뭔데?
어? 유형문화유산, 막 건물이나 그런 형태가 있는 거, 무형문화유산 대대로 전해온 기술이나 그런 거잖아.
근데 이게 똘똘해.
그러면은 딱딱이 형이 아빠가 컴퓨터 조립의 무형 문화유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게 계속 계속 100년, 1000년 물려주면 문화유산이 되거든.
그럼 등록할까 우리?
그러면 태양이 너는 커서 뭐가 될 거야?
응? 나 게임 개발자나 생물학자 되고 싶어.
생물학자? 게임 개발자? 완전 다른 건데?
응, 맞아.
뭐 어떤 게임 만들 건데?
게임? 뭐 공포 게임 같은 거.
공포 게임 같은 거?
마스코트 호러 게임.
아, 그러면 이제 생물학자는?
생물학자는 뭐 동물 연구하고 재밌잖아.
왜? 아, 재밌어가지고? 뭐 네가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 나라를 위하거나 혹은 인류를 위해서 혹은 자연을 위해서 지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들 있잖아.
응?
뭐 그런 건 하고 싶지 않아? 생물학자 하면 그런 거 할 수 있잖아.
그렇네.
동물 멸종되는 동물도 보호할 수 있고 뭐 그런 건 별로 관심 없고. 그냥 레고나 사와? 레고나 사오고 치킨.
<laughs> 레고나 사와.
<laughs> 어? 그런 거 상관없고 관심 없고. 치킨이나 사와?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그렇게까지 대단한 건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래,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아?
부담스러워.
아, 왜?
그냥,
너 얼마 전에 아빠한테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 이대로가 좋다고. 바뀌는 게 싫다고.
그치.
그거는 어른이 되고 싶지도 않다는 얘기야?
어른?
어른이 되면 바뀔 거 아니야. 너의 라이프가, 인생이, 삶이.
그치.
지금이 더 좋아?
모르겠. 아직 내가 시간 여행자도 아니고 그때를 볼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 얘기 왜 한 거야?
응? 그냥 엄마가 태권도 끊는다고 하길래.
아, 그런 거였어? 아빠는 네가 뭐 되게 심오하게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았어. 심오하게.
귀여워.
심오하게 생각해가지고 어린이일 때보다 어린 됐을 때가 훨씬 더 책임도 많고 힘든 일이 많거든.
어?
네가 그걸 미리 알고 얘기하는 줄 알았어.
응?
그건 아니다. 태권도 끊는 게 싫어가지고 그랬다.
좋았어.
뭐 마지막으로 그 우리 아빠의 구독자들 있잖아. 딱딱이 구독자들.
응?
아, 일단 그 한우 보내주신 이용이님이시거든요. 성함이 이용이님.
이영민?
너무 저 편집자도 받아가지고 냉장고에 지금 넣고 왔어요.
냉장고에 넣고 왔어 지금.
너무 잘 먹겠습니다. 1.5kg예요. <laughs> 다시 태양아 사랑합니다 한번 해줘.
자신 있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너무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태양이가 한마디.
구독자님들 사랑해요. 우리 아빠 좋아해주세요.
<laughs>
<laughs> 끝.
끝. 끝.